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하게 돼서 아주 기쁜 마음입니다. 저는 한국을 두 번째 방문하고 있는데요. 이 멋진 도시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기쁩니다. 그리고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시간 내주신 점 감사드립니다. 우선 앞서서 부사장님께서 자동차 시장의 큰 그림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미래 자동차로 이행해 나가기 위해서는 아키텍처 부분에 있어서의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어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미래 자동차는 계속해서 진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define된 아키텍처를 만들어내고 또 그것을 정의하는 작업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스템 자체의 변화가 불가피합니다. 시스템 중에 하나가 바로 메모리가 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전에 발표에서 보셨던 장표인데요. 아키텍처 자체가 도메인 아키텍처에서 존 아키텍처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full car computer로 진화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들으셨습니다. 이 전체적인 아키텍처에 있어서의 변화에 있어서 핵심적인 것이 시스템의 진화이고 이것은 성능에 있어서의 개선을 위해 불가피한 부분입니다. 오늘 발표에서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릴 것은 메모리가 되겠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모든 시스템에 있어서의 진화를 뒷받침하는 데 있어서는 현존하는 xSPI NOR Flash와 같은 경우는 성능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주 전에 저희는 새로운 메모리를 발표했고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최초로 LPDDR 플래시를 발표를 했는데요. 그런데 LPDDR이라는 것 그 자체는 새로운 것이 아니고 플래시 또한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최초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LPDDR과 플래시가 함께 합쳐진 LPDDR 플래시, 이것이 새롭게 최초로 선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존하는 xSPI NOR Flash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진화를 뒷받침해 줄 정도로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PDDR 플래시가 새롭게 인피니언에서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이 LPDDR 플래시와 같은 경우에는 스루풋을 보게 되면 현존하는 NOR Flash 대비 8배나 빠르고 random reading transaction에 있어서는 20배나 빠릅니다. Random reading transaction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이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제가 말씀드릴 순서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메모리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SEMPER X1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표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표준화라 함은 메모리가 있다라는 것은 프로세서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supplier와의 관계를 고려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전반적으로 장기적인 생태계의 성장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supplier와 있어서의 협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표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인 것입니다. 인피니언이 그러면 메모리 관련된 사업을 언제부터 시작했는가에 대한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피니언이 메모리 산업에 발을 들여놓은 것은 정확하게 3년 전, 그러니까 2020년 4월에 사이프러스를 인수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3년 전에 인수했던 사이프러스는 사실 그 역사가 스펜션이라고 하는 기업을 인수하면서 또 계속해서 이어져 왔기 때문에 그것까지 함께 고려를 할 때 인피니언이 가지고 있는 메모리 사업에 있어서의 역사는 한 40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NOR flash 시장과 같은 경우는 규모가 30억 달러 정도가 되는 시장인데요. 왼쪽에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몇 년 전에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모바일 시장에 주로 적용이 되다가 모바일 시장에서 NAND flash로 이행을 하면서 이 NOR flash와 같은 경우는 하락세를 보였었는데요. 그렇지만 왼쪽 그래프가 보여주듯이 5, 6, 7년 전부터 다시 NOR flash 마켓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이 시장이 상승하고 있는 이유는 intelligence를 요구하는 어플리케이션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IoT 분야를 비롯해서 intelligence를 요구하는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이 늘어나면서 NOR flash 시장은 다시 성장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스마트해지고 있고요. 여기에서는 프로세스가 필요하고 프로세서가 필요하다라는 건 메모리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한 시장에서 NOR flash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 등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한 5년 전에 인피니언은 정확하게 말하자면 사이프러스는 SEMPER라고 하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은 기능 안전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둔 것이었고요. Failure가 허용되지 않는 신뢰 수준이 상당히 높아야 하는 부분에 적용되는 SEMPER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 SEMPER 메모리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고도화된 메모리입니다. 다양한 기능 블록이 존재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이 SEMPER의 구조를 보게 되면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많은 기능 블록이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이것은 자동차 어플리케이션에 사용되는 기능 안전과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상당히 신뢰가 높아야 하는 부분들을 가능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오른쪽에 존재하고 있는 ARM Core 프로세서가 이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SEMPER라고 하는 제품군은 이미 존재를 했고 오늘 발표를 드리는 것은 SEMPER family의 가장 최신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름이 SEMPER X1 LPDDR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이런 새로운 제품을 발표하게 되고 출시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에 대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Software defined 차량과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E/E 아키텍처를 요구합니다. 도메인에서 zone으로의 아키텍처가 이행하고 있다고 했고 여기서 zone controller라고 하는 것을 주목하게 되는데요. Zone controller는 상당히 많은 여러 가지의 기능을 handling할 필요가 있고 많은 기능을 handling한다라는 것은 많은 데이터를 프로세스 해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real-time, 실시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조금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요. 실시간으로 작동해야 되는 거에 중요한 예 중에 하나가 에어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어백은 millisecond의 순간에 작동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임 그리고 safety 부분에서 상당히 critical한 중요한 부분이다 하겠습니다. Real-time의 또 다른 예가 traction control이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 차량을 커브를 돌다가 컨트롤을 잃게 되는 경우 자동차가 delay 없이 즉각적으로 컨트롤을 해줘야 되는 이런 것이 실시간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날 상당히 많은 솔루션들은 실시간으로 작동해야 된다라고 하는 큰 과제를 가지고 있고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선진화되고 고급화된 프로세스 노드가 필요합니다. 15, 10, 그보다 작은 단위에 있어서의 처리가 빠르게 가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일부 이런 프로세서 노드와 같은 경우에는 embedded flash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관련된 구조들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오른쪽으로 보시는 것이 저희가 새롭게 선보이고 있는 LPDDR, 즉 외부로 붙어있는 메모리입니다. 아까 제가 embedded 메모리와 외장 메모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른쪽으로 보시는 것이 외장 메모리 LPDDR 구조입니다. 왼쪽으로 보시는 것은 embedded 된 메모리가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boot code는 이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On-chip, 즉 프로세서 위에 메모리가 존재하는 것이고 많은 어플리케이션이 여기서 처리가 됩니다. 그 옆으로 보시는 것이 NOR flash가 추가적으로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Standard flash가 사용돼서 전체적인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예를 들어 추가 boot code에 대한 처리를 한다든가 하는 업무가 진행이 됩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embedded flash가 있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standard flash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였는데요. 오른쪽을 보시면은 embedded 된 플래시는 없는 구조가 있는데 이렇게 embedded 된 플래시가 없다면 standard flash가 충분하게 빠른 속도를 지원해줘야 하는데 standard flash는 그것을 가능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PDDR이라고 하는 지금 새롭게 선보이는 메모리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소개해 드리는 것입니다. LPDDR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standard flash보다 throughput에 있어서는 8배 빠르고 random reading transaction에 있어서는 20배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새롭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두 개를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LPDDR이 xSPI 플래시 대신 사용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차이점이 되겠고요. 그다음 가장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multi-bank 아키텍처의 형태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또 새로운 것입니다. Multi-bank 아키텍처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downtime 없이 펌웨어에 대한 업데이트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multi-bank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bank, 예를 들어 012에 해당하는 이 bank가 어떤 processing 작업을 하는 동안에 또 다른 bank가 업데이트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safety critical한, 안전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이 어떠한 delay도 없이 업데이트 될 수 있고 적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새로운 제품이 선보이게 되면서 산업은 다양한 전환점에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Embedded flash가 없고 처리해야 되는 코드가 많은 상황에서 기존에 있는 구조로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네, 이미 말씀드린 내용을 장표에 정리를 한 것인데요. 위쪽에 기술되어 있는 것은 새로운 트렌드, 지금 나타나고 있는 트렌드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software define 차량들이 나오게 되고 또 새로운 요건들이 요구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새로운 트렌드이고요. 밑에 기술되어 있는 것은 이러한 새로운 트렌드에 부응하기 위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SEMPER라고 하는 제품을 X1, SEMPER X1을 선보이게 되었고 SEMPER X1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높은 성능과 뭐 random access 속도 부분에 있어서 앞선다라고 하는 것을 정리해 놓은 장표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리지 않은 것이 있어서 하나만 첨언을 드리자면 자동차
산업과 같은 경우는 quality 부분뿐만 아니라 신뢰성, 그리고
제품 안전, 기능 안전 부분에 있어서 준수해야 되는 기준이 상당히 높은 산업입니다. 그래서 SEMPER X1과 같은 경우는 ISO 기준을 준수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장표 3개는 조금 기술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키포인트만 말씀을 드릴 것이고 혹시 조금 더 자세한 기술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면 질의응답 시간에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PDDR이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선택한 이유를 이 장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LPDDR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오랫동안 존재했던 표준입니다. 이 LPDDR을 저희가 선택한 이유는 성능 부분에 있어서의 확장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존재하는 xSPI NOR flash와 같은 경우는 한계점이 있어서 확장이 가능하지 않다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차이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기존에 존재하는 xSPI와 같은 경우에는 LVCMOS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PDDR과 같은 경우에는 LVSTL에 기반하고 있는데요. xSPI가 기반하고 있는 LVCMOS와 같은 경우에는 1.8V signaling을 활용하고 LVSTL과 같은 경우는 1.2V signaling을 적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Voltage swing이 낮다라고 하는 것은 성능이 더 좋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것은 이 LPDDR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 protocol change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LPDDR connect의 연결을 바로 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LPDDR과 xSPI flash의 성능을 비교한 장표입니다. 첫 번째 것은 Initial Reading에 있어서, 즉 Initial Access에 있어서 5배 더 빠르다, LPDDR이 더 빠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random reading에 있어서는 LPDDR이 xSPI에 비교해 볼 때 20배나 빠르다라고 하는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xSPI와 같은 경우에는 command를 주고 데이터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LPDDR과 같은 경우에는 pipelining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인데요. Pipelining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command를 주고 데이터가 돌아오기 전에 추가적인 2차 command, 그 다음 차후 command를 계속해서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command를 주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20배나 random reading이 빠릅니다. 지금 보시는 장표는 LPDDR과 D램의 성능을 비교한 것입니다. Embedded flash가 없이 D램이 사용되어 있는 구조일 수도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LPDDR과 비교해서 어떤 성능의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차이는 training time에 있어서, 즉 power on 시간에 있어서 100배 빠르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제품과 같은 경우에는 read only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ower on이 상당히 빠른데요. Millisecond, 300 millisecond가 아니라 millisecond 내에 이것이 처리 가능한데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차량의 시동을 걸었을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 power on을 하자마자 모든 것이 부팅이 되어야 되는 그 순간, 그것을 가능하기 위해서는 이 training time, power on time은 중요합니다. 그 외에도 D램과 같은 경우에는 이 banking 관련된 제한들이 있고 또한 D램은 휘발성 메모리이기 때문에 refresh cycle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비교해 볼 때 LPDDR은 D램에 비교해 상당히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표준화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메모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프로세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ecosystem이 있고 다양한 supplier에 있어서의 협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칩셋 제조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supplier들과 표준화를 위한 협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이 제품과 같은 경우는 샘플링 관련된 발표입니다. 생산, 양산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제품이 시장에 가용한 것은 내년 2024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시 정리의 말씀을 드리자면은 인피니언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게 돼서 상당히 기쁘고 오늘 그 자리를 가지게 돼서 기쁩니다.
Thank you.
기업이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내는 것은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닙니다. 이 제품과 같은 경우는 brand new, 새로운 카테고리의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돼서 상당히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